빗맞은 타구 바운드가 살짝 컸습니다. 숏 바운드 걷어들이면서 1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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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 왼쪽 가는 타구, 큰 타구는 어디로?
저 갔어요.
허경민이 돌아왔습니다. 허경민의 솔로 홈런, 시즌 5번째 홈런포. 오늘 경기도 두산 베어스가 이렇게 선취 득점에 성공합니다. 와, 아주 큰 타구를 하나 만들어내고 있는 허경민. 열흘 만에 오늘 선발 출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김태형 감독의 마음을 아주 가볍게.
허경민 선수의 타점에 대한 느낌이 상당히 좋아요. 금요일날 경기에도 5타수 3안타를 치면서 5타점을 기록을 했어요.
예. 받아 때렸습니다. 좌중간 뻗어갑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진 안타입니다. 3루 주자 득점, 2루 주자 홈으로, 1루 주자는 3루까지.